예, 우리 서로에게 문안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또 인사하시죠. 예, 힘냅시다. 예, 또 한 주간도 예, 힘내시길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한번 따라합니다. 거침없이, 거침없이. 예, 믿음은 어떻게 반응하느냐, 어떠한 태도를 취하고 반응하느냐입니다. 바울에게 빌립보에서 겪었던 막막함, 마게도냐 첫성이었던 그 막막함, 아는 사람도 없고 준비된 것도 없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만큼의 막막함에서 시작했던 빌립보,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 루디아를 통해서 수일 만에 복음이 증거되고, 또한 그의 가정이, 루디아의 가정이 다 믿고 침례를 받고 교회의 근거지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주면서 그것이 도리어 억울함이 되어지고 옥에 갇혀지고, 거기서 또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또 빌립보 감옥에서 옥토를 흔들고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것을 풀어주시는 은혜도 경험합니다. 하지만 차마 스스로의 발을 갖고 옥문을 나서지 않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그 옥문을 나서면 그를 지키고 있던 간수가 어떠한, 어떻게 될지를 알기 때문에 차마 열리어진 옥문을 나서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 간수를 그 사건을 통해서 구원합니다. 그리고 그 밤에 간수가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그의 집으로 강권하여서 그 밤에 간수의 집에 가서 온 집을 다 예수님을 믿게 하고 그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되어집니다. 장애물들이 있었지만 그것을 극복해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극복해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면으로 본다면, 믿음의 눈이 아니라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를 여기까지 이끄신 하나님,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못하고 수일 동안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어떻게 해서 루디아를 만났는데, 귀신을 쫓았는데 왜 이 감옥에 갇혀야 되는지, 왜 매를 맞아야 되는지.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모든 일들이 막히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믿음의 눈으로 본다면 모든 것이 막혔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이겨내게 하셨고 극복하게 하셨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아멘. 비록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혔지만 귀신 들린 사람에게서 자유케 하는 은혜를 끼치게 하였고, 예. 감옥에 갇혀져 있지만 그 간수의, 간수와 간수의, 간수의 가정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었고, 되는 일이 없이 다 막힌 것 같았는데 그 막힘의 과정들 가운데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그 고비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갔습니다. 아멘. 우리가 똑같은 장애물들을 만나고 또 부딪힘이 있고 일들이 어그러지는 것 같고 무너지는 것 같고 실패하는 것 같아요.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그것을 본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기도하고 은혜를 구하고 빌립보 감옥에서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문제를 또다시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거죠. 모든 것이 가로막히는 것 같지만 그 가로막히는 것을 거침없이 뛰어넘습니다. 감당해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의 인생 가운데 모든 것들이 막히는 것 같습니까? 자녀가 막고 자녀의 문제가 해결되면 남편이 아내가 이것이 좀 뻔하여진 것 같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또다시 질병으로 갖가지의 것들이 가로막는 것 같습니까? 왜 내 믿음의 인생은 이렇게 끊임없이 장애물들이 있고 거치는 것이 있고 무너지게 만들고 속 시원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뭔가 조금 된 것 같으면 또 막히고 조금 된 것 같으면 또 막히고. 바울이 그거 아닙니까? 빌립보에 왔는데 아무도 없고 루디아 한 사람 만났는데 또 막히고 또 막히고. 그것을 막히는 것으로 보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거침없이 그 막히는 문제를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내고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사십 절, 십육 장 사십 절, 십육 장 사십 절. 그렇게 빌립보 간수의 집을 구원하고 난 다음에 자, 사십 절 말씀 읽습니다.
두 사람이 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보고 위로하고 가니라.
루디아의 집에 다시 돌아가서 그들에게 안부하고 빌립보를 떠납니다. 떠납니다. 자, 그리고 어디로 가느냐? 십칠 장 일 절, 오늘 읽었던 말씀, 자, 십칠 장 일 절로 읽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예, 그래서 어디로 갔다고요? 데살로니가로 가게 됩니다. 빌립보를 지나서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좀 이제 간수의 집도 구원했으면 거기에 있으면 어떻게 좀 하나님께서 옥토를 흔들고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끌어내 주시고 간수의 집도 구원받고 했다면 좀 여기서 좀 더 안정적인 사역을 하면 좋겠는데 거기를 떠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로 갑니다. 거긴 누가 기다리고 있느냐? 아니요. 기다리고 없어요. 준비된 게 있느냐? 바울과 실라 입장에서는 준비된 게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알고 가는 거예요. 또다시 막막한 길을 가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절 말씀, 이 절 말씀 읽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데살로니가에 가서 자기의 관례대로 늘 해왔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서 세 안식일, 그러니까 삼 주간에 걸친 안식일마다 가서 성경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거죠. 성경을 갖고, 또는 구약 성경을 인용해서 오실 메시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하는 것을 전했다, 이 말인 거죠. 자, 삼 절입니다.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예, 그래서 구약 성경을 갖고 오실 예수 메시아가 바로 예수다 라고 하는 것을 증언하는 거죠. 자, 사 절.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아멘. 그 중에 어떤 사람, 경건한 헬라인, 이방인인 겁니다.
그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전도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릅니다. 믿고 그가 하는 사역들을, 데살로니가에서 하는 사역들도 지지하고 돕는 자가 되어졌던 거죠. 자, 한 절 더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예. 좀 데살로니가에서 뭐가 좀 되는 줄 알았어요. 뭐가 좀 됐어요. 근데 여기서 또다시 소동이 일어납니다. 시기하는 자들이, 반대하는 자들이 여기서도 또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빌립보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다면 또 다른 지금 여기서는 지금 괜찮아요. 근데 여기서 또다시 마치 이 밭에 잡초가 많아서 다른 밭에 가서 다시 일구는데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이 깨끗해서 참 잘 됐는데 어느 순간 또 잡초가 자라는 것처럼 말이죠. 또 소동하고 반대하고 이 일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사람이 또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자, 더 보겠습니다. 육 절 말씀 읽습니다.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몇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여기도 이름에 칠 절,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있다 하더이다 하니
팔 절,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구 절. 왜 이 야손이 어려움을 당했느냐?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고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사역을 할 때에 그들을 영접해서 루디아처럼 지지하고 도왔던 사람이 바로 이 야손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를 찾았는데 잘 못 찾았어요. 어떻게 어디에 이렇게 숨어 있었는지 아니면 피신시켜 놓았는지 못 찾았어요. 그러니까는 바울과 실라를 받아, 받아들이고 맞이하여서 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하도록 도왔던 야손, 그의 가정을 어렵게 만드는 거죠. 그를 붙잡아내고 소동하여 그를 막 어렵게 하는 거죠. 그가 보석금을 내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데살로니가에서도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자, 한 절 더 봅니다. 십 절로 보겠습니다. 십 절 읽습니다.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실라를 왜 베레아로 보냈습니까? 바울과 실라를? 붙잡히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데살로니가에서, 그래서 야손이, 바울과 실라는 피신한 상태에서 야손의 가정이 곤욕을 당했습니다. 간신히 보석금을 내고 노임을 받았습니다. 그러니 데살로니가에서 붙잡히면 바울과 실라가 장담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빨리 다른 데로 가라고, 베레아로 가라고. 그래서 베레아로 간 겁니다. 자, 요쯤에서 예, 지난주에 보았던 예, 지도를 한번 볼 수 있으면 한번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예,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가, 데살로니가가 어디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지역이 베레아가 어디인지 한번. 네, 빌립보 우리가 보이죠? 맨 위쪽에 빌립보에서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서 데살로니가로 꽤 먼 거리로 왔습니다. 여기까지 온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데살로니가에서 야손의 집, 빌립보에서는 루디아의 집이었다면 데살로니가에서는 야손의 집의 근거지가 돼서 그의 야손의 집이 아마 적극적으로 어떤 역할을 했던 거죠. 그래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적지 않은 헬라인들과 귀부, 여기서는 또한 특별히 데살로니가에서는 귀부인들, 그러니까는 지위가 높은 귀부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믿고 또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지지자들, 돕는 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시기가 났습니다. 아니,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사람 어떻게 이렇게 막 그, 그 지역에 있는 많은 유력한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가 전하는 복음을 듣고 그렇게 변하여지는지. 그래서 유대교의 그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소동케 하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어떻게 하려고 했는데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야손의 집을 급습해서 야손의 집에게 어려움을 갖게 한 거죠. 보석금을 내고 풀려나고, 그리고 여기서 붙잡히면 안 됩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으로 가게 하는 것이 바로 베레아, 그 밑에 지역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생각하십시오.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로 올 때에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 그 가정을 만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계획할 수 없는 겁니다. 쫓기듯 왔습니다. 빌립보에서 은혜도 있었지만 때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으로 밀려서 오듯 왔어요. 실패한 것 같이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또다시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룹니다. 하나님께서는 또다시 야손을 만나게 하시고 그 지역에 삼 주간에 걸쳐서 짧은 시간이에요. 새 안식일, 삼 주간의 안식일 기간 동안에 말씀을 강론했는데 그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된 겁니다. 짧은 시간 안에 그 놀라운 은혜가 있었지만 또다시 거기서 어쩔 수 없이 생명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절박함이 있을 만큼 되어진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지역으로 돌린 것이 바로 이 베레아로 오게 된 겁니다. 어떻게 보면 또다시 실패한 것 같아요. 왜 내 믿음의 사역, 내 믿음의 발걸음에게는 사역, 사역 앞에는 왜 늘 이렇게 어려움이 있나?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어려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역사하고 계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베레아를 만나, 예, 야손을 만나게 하시고 삼 주간에서 이 놀라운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다시 걸음을 옮겨서 베레아에 왔습니다. 베레아에. 여기서도 귀한 역사가 있습니다. 하지만 또다시 어려움을 당합니다. 조금 이따 보겠지만 데살로니가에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베레아까지 쫓아옵니다. 아, 이 동네에 왔다며, 그 바울과 실라가 이 동네에 왔다며, 여기서 또 말씀을 전한다며, 이 사람도 안 될 사람들이야. 베, 데살로니가에서 바울과 실라를 찾지 못하니까 그 사람들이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기어이 바울과 실라를 또 쫓아냅니다. 거기서 왔으면 그냥 모른 척 좀 해주지. 야, 이렇게까지 하나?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야, 내 믿음의 인생 가운데, 야, 저 사람들은 지긋지긋하다. 근데 바울과 실라가 그게 아닌 거예요. 거침없이 또다시 사명과 사역을 이루어냅니다. 아멘. 믿음은 그런 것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그 사람들과 다툽니다. 사역 앞에 실망하고 낙심하며 포기합니다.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이, 이러한 대우받게 하시려고, 모욕받게 하시려고, 이렇게 쫓겨다니게 하시려고 여기까지 보내셨습니까? 어떻게 보면요, 생각해 보세요. 바울이 이렇게 쫓기듯 사역하고 있을 때 바나바는 어디에 있어요? 소아시아에서 마가 요한과 함께 처음에 세웠던 그 바울과 함께 세웠던 교회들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바나바는 이곳에 오면 적절하지 않은 성품이었을 거예요. 늘 따뜻하고 돌보기를 좋아하는 그 성품으로는 처음에 세워졌던 교회들에 가서 마음들을 만져주고 이렇게 하는 데에는 바울과 마가 요한이 제격이에요. 좀 네모난 뾰족한 구석이 있는 것 같지만 바울은 그래도 추진력이 있어요. 뭔가 목표가 있으면 그것을 기어이 해내는 이러한 특별함이 있어요. 근데 바울이 이곳에 쫓겨다니면서 야, 참 바나바는 좋겠다. 나는 이렇게 사서 고생만 안 해. 또 쫓겨다니네. 어디 가도 반가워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반가워하는 사람이 없어요. 바나바는 그 소아시아 처음에 세웠던 교회들을 돌아볼 때에 어디 가나 반가워했을 거예요. 아유, 또 오셨느냐고 소식을 묻고 안부를 하고. 자, 다시 십일 절, 십일 절을 읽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므로
베레아에 가서도 십 절 하반절에 있는 것처럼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또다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들도 오히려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말씀을 잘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막 애쓰는 너무너무 좋은 밭인 거죠. 마음의 밭, 심령의 밭, 옥토와 같아요. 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많고 겨우 쫓겨서 목숨을 유지하면서 간신히 여기에 왔는데 여기서 회당이 돼서 복음을 전하니까 여기서도 놀라운 일들이 있는 거죠. 말씀을 너무너무 잘 받아요. 그리고 많은 이들이 믿어요. 아멘. 야, 하나님이 이들을 위해서 이곳에 보내셨구나.
거침없이 또다시 실망하지 않고 사명을 감당해냅니다. 자, 십삼 절 읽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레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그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여기까지 와서 막 소동하는 거예요. 막 반대시키는 거예요. 십사 절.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얼마나 아쉬웠을까요? 예? 여기 와서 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밭이 좋고, 야, 여기서 정말 좋은 일꾼들 나오겠다 막 이러고 있는데 데살로니가에서 온 사람들 때문에 여기서 또 어떻게 해요? 십사 절 보니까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또 여기서 또 쫓겨나는 거예요. 또 실패한 것 같아요. 아니요, 실패하는 게 아닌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해석하십시오. 믿음으로 반응하십시오. 기죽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나를 거스리고 장애물들이 생기고 어디 가나 좀 뭐가 좀 될만하면 또다시 막히고 그러십니까? 그것을 거침없이 뛰어넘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때 또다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의 인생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짧은 기간 안에 이 차 선교 여행을 통해서 보세요. 빌립보, 데살로니가, 이제 베레아까지 그 많은 지역들의 교회들을 세우는 거예요. 안정적으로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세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댁에 가시면 데살로니가 전서를 한번 읽어보세요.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언제 쓰여졌느냐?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고 베레아로 쫓겨왔어요. 또 쫓겨가요. 데살로니가 교회가 너무너무 생각나요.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데살로니가 전서가 쓰여집니다. 로마 감옥, 다른 서신서들은 대부분 로마 감옥에서라든지 이럴 때 쓰여졌어요. 그런데 이 교회가 세워지고 갑작스럽게 제대로 안부도 못하고 형제들이 베레아로 빨리 가라고, 여기서는 잡히면 죽는다고, 야손의 집이 큰일 났다고, 그래서 긴급하게 왔어요. 그리고 쫓겨가고 또다시 사역을 하면서 데살로니가 교회, 마저 전하지 못한 것, 그래서 부활에 대하여 교회에 알려주고 부활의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끝까지 믿음을 이겨내라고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이 와중에 데살로니가에 편지를 쓴 것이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상황이 돼도 사명을 이루어가는 거죠. 아멘. 여러분, 거치는 것이 있어도 거침없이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실망하고 낙담하지 마십시오. 끝없이 실패했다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실패한 게 아닌 겁니다. 이겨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